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장영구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프리미엄모터스 인기 코너죠, 막차! 네, 막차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대우의 토스카 프리미엄입니다. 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원래 막차는 저희가 옥상에서 주로 촬영을 하는데 지금 실내로 잠깐 내려왔고요. 여기 실내도 약간 바람 소리가 좀 날 수도 있으니까 구독자님들 그 부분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막차 토스카 프리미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먼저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식 최초 등록일 2008년 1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등급은 CDX예요. 토스카 프리미엄 중에서는 제일 밑단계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등록증상 공인연비 10.9 무연 휘발유로 나와 있고 배기량은 2000cc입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있지만 무사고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좀 많습니다. 27만 킬로, 예, 27만 주행한 차량이고요. 상태는 제가 여기까지 주행을 하고 왔는데 엔진도 그렇고 지금 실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니까는요. 저희 구독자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에서 저희 구독자님을 위한 금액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외관서부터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라이트 상태 괜찮고요. 블랙 바디라서 다른 뭐 흰색이나 은색보다도 조금 싸 보이지 않고 중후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중형차다 보니까 검정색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시면 되고, 앞 범퍼는 이렇게 지금 스크래치가 약간 있고요. 타이어 상태를 제가 돌려놨는데 타이어 상태가 괜찮습니다. 지금 한 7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 지금 뒷타이어 상태도 60에서 70% 남은 상태. 후방 감지기 네, 앞쪽에 있고요. 토스카 프리미엄, 토스카랑 토스카 프리미엄은 요 띠 차이거든요. 요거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네, 뒤쪽 범퍼는 양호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막차다 보니까 차 뭐 외관은 그냥 뭐 문콕도 있고요. 약간의 흠집들은 지금 있는 상태에 보여집니다. 그만큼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저희가 구독자님들한테 금액을 제시할 테니까는요. 그럼 저희 토스카 프리미엄 지금 엔진 상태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짠! 지금 실내인데도 불구하고요, 엔진 쪽 상태 보시면 굉장히 소음도 적고요, 진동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 좀 한번 비춰주시면, 주행거리가 많다 그래서 다 안 좋은 차 아닙니다. 그만큼 차량 관리도 했을 거고요. 그만큼 달려주었기 때문에 안 탄 차보다는 이 연식에 주행을 거리 짧은 차보다는 주행거리 어느 정도 탄 차량들이 더 좋다는 점 구독자님들 그런 팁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 토스카 프리미엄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저희 토스카 프리미엄 제가 아까 최고 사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열선 시트도 네, 있고요. 지금 보시면 전동 네, 시트도 네, 이렇게 잘 작동이 됩니다. 또 보시면 핸들 쪽에 요 핸들 접이식 백밀러 작동 지금 잘 하고 있는 상태에 보여집니다. 트렁크 버튼은 네, 운전석 문짝이 들어가 있고요. 주유구 버튼은 네, 좌석 밑에 이렇게 보여집니다. 진짜 제가 이렇게 차량을 타고 왔습니다. 차를 타고 왔는데요. 실내에서 들어오는 그런 진동소리 굉장히 좋고요. 지금 주행거리 27만 킬로 주행한 차량 상태 보여집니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네, CD 플레이어 음악 들을 수 있는 CD 쪽 있고, 실내등을 한번 켜보면 지금 파킹 브레이크 밑에 부분에 이런 USB 단자도 있더라고요. 이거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또한 여름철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한번 작동시켜 보면 에어컨 무지 잘 나오더라고요. 오늘 또 날씨가 무덥기 때문에 아까 촬영하기 전에 지금 에어컨을 많이 틀어봤는데 에어컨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깔끔하죠? 보시면 우드도 돼 있고, 이런 예전 옛날 감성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감성입니다. 시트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뒤 모두. 그리고 조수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뒷자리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높은 등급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뒷자리 열선까지 있습니다. 열선까지 있고 중형차답게 뒷자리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 뒷자리 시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공간도 넉넉하고요. 뒷자리에서 저희 차량 앞쪽 부분 모양 보여드리면 전차주분께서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고요. 진짜로 차 안에서 들어오는 그런 소음도 없고요. 진동도 없습니다. 차량 관리를 좀 깔끔하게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공간 확인 한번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스카 이렇게 트렁크가 넓었나 싶을 정도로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는 상태. 그러면 토스카 프리미엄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저희 토스카 프리미엄 차량 쭉 한번 내외관 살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그러면 토스카 프리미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008년 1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등급은 CDX. 지금 앞자리 지금 조수석까지 열선 시트도 있고요. 전동 시트에 뒷자리도 열선 시트가 있는 옵션입니다. 이때 당시 신차가가 지금 2천만원 초반 가량 했던 차고요. 저희 차량 무사고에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7만 킬로 탔고요. 하지만 차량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구독자님들을 위한 금액 90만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에서 단 3일만 판매를 하겠고요. 지금 제가 내리는 총평 아닌 총평은 폐차값이 지금 한 55만원 지금 나옵니다. 55만원 나오니까 뭐 타시다가 폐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컨이나 차량 상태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니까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로 빨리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막차를 찍을 때 느끼는 건데 정말 문의가 많이 와요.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저희가 그 많은 구독자님들한테 차량을 판매를 못해서 그 부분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저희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 네이버 블로그 놀러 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런 막차 들어오기 전에도 저희가 구독자님들한테 미리 연락드리니까는 언제나 관심 좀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프리미엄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